안녕하십니까. 로지텍 마우스리 나윤테크입니다. 로지텍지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고요. 별다른 고장 증상은 없고 무소음 스위치 교체입니다. 마우스는 서울 강남 개포에서 입고되었고요. 무소음 스위치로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찍힌 흔적이 있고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습니다. 지슈라 마우스는 경량화된 마우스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약합니다. 지슈라 마우스 기본적인 클릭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클릭음이고요. 무소음 스위치 교체 후에 클릭음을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교체 완료되었고요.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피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이고요. 클릭, 휠 스크롤, 휠 클릭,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로지텍 지슈라의 마우스에 무소음 스위치 적용한 후에 클릭음입니다. 네, 서울 강남에서 입고된 로지텍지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 무소음 스위치 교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로지텍지프로 슈퍼라이트 수리 나윤테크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 작업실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측정 장비와 계측기, 그리고 soldering 장비, desoldering 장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완벽한 수리를 진행하기 위해 첨단 수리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부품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완벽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예, 나윤테크 작업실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